안녕하세요. 저는 말칭이라고 하고요. 한국 이름은 박성원입니다. 현재 이곳 캠프 말칭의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. 이제 머리랑 뭐 수염 때문에 몽골 사람이 아니냐라고 이제 가끔 물어보시는 분들은 계시는데 한국 사람이 맞고요. 고등학교 때 몽골 전통음악을 접하면서 몽골에 관심을 가지게 됐고, 후에 이제 대학교를 몽골어 전공으로 대학을 입학하게 되면서 몽골하고의 인연이 시작됐습니다. 몽골이라는 거대한 이 나라에 뭔가 어디 한 곳에 가서 사진을 찍고, 그리고 그 사진을 찍기 위해서 수백 킬로미터를 차로 이동을 하고, 그런 형태가 과연 이 몽골이라는 나라를 모두 아니면 이제 온전히 느낄 수 있는 여행의 형태인가에 대한 의문은 계속 가지고 있었고요. 그런 부분들을 이제 충족시키고 진짜 이제 몽골이란 나라를 느낄 수 있게 하는 그런 형태의 여행을 지속적으로 이제 생각해보고 고민을 해왔었습니다. 저희가 지금 하고자 하는 그런 일들은 몽골의 이 광활한 초원, 뭐 산, 사막, 숲 이런 부분들이 온전히 이제 느껴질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여행을 저희는 앞으로 계속 하고자 합니다. 무언가를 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아무것도 없는 것을 보기 위해 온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인공적으로 만들어낸 무언가가 이제 사방팔방을 둘러봐도 안 보이는 그런 느낌들. 그러니까 이 자연 속에 오롯이 나 혼자 아니면은 이제 같이 간 여행팀들 그렇게 오롯이 있음을 느낄 수 있는 것이 진정한 이제 몽골의 여행을 잘 하는 방법.
캠프 말칭은 정형화되어 있는 기존의 몽골 여행 상품이나 여행 스타일의 틀을 좀 깨고 정말 몽골을 이제 온전히 느낄 수 있는 그런 여행자분들을 위한 훌륭한 조력자가 될 것입니다.
어드벤처 여행을 많이 했어요. 온 천지로 돌아다니고 뭐 살아나오고 뭐 이런 것들. 그래서 막 사람들 많이 별나다 했죠. 근데 이제 결국에는 그때는 자신감 뿜뿜했어요. 어디 가서 살아나오고 뭐 어디 가서 뭐 바이크 잘 탄다 소리도 듣고 뭐. 근데 결국엔 몽골에 터졌는 거예요. 죽었다 살아나고 이거는 뭐 말도 안 되게 사고 나가서. 근데 그 사고 나고 살아나오는 과정이 조금 극적이에요. 살아나서 한국에서 이제 가만 이제 천장 보고 누워 있는데, 이제 왜 사람이 크게 일이 당하면 좀 사람이 심적으로 좀 변화가 있잖아요. 그죠? 그래갖고 아이고 이제 남은 인생 어째 살아야 되노? 뭐 그러다가 아이고 내가 할 줄 아는 게 뭐 어드벤처 관련된 일이고 또 몽골에서 이런 일을 당해보니까 또 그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 도움을 받았으니까 남은 생을 좀 의미 있게 살고 싶기도 하고 또 내가 좋아하는 일이고 그래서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딱 맞아서 몽골에 와갖고 이제 몽골이 굉장히 좀 어드벤처 바이크 여행하기 위험한 곳이어서 거기에 관련된 여행 관련된 사람들 좀 백업해주고 도와주고 그러고 싶었죠. 그러면서 살고 싶었죠. 그래서 들어왔습니다. 굳이 제가 또 요새 드는 생각은 와 제가 무슨 세상을 보겠다고 뭐 사람들 도와주고 이런 건 아니고 <laughs> 그런 건 아니고 있다 보면 그냥 사소한 것들 있잖아요. 내 밥 한 그릇 있는데 밥 한 그릇 나눠 배고플 때 같이 나눠 먹고 그 정도 수준입니다. 그렇다고 뭐 내가 막 대의를 갖고 나라를 구하겠다 이런 건 아니고요. 그냥 여기 살아가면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어려움이 있으면 조금 도와주고 그게 답니다.
해가 떨어지는 방향으로 한 1800km 가면 서쪽 끝이 나옵니다. 몽골의 서쪽 끝. 서쪽 끝에서 하루 정도 더 가면 카자흐스탄이에요. 거기서 몇 시간 더 내려가면 키르기스탄. 그 하루 더 넘어가면 타지키스탄. 몽골 서쪽 끝까지 3일. 여기서 러시아 극동 파이스트까지 4000km밖에 안 됩니다. 여기 놀러 오시면 모든 게 자유롭습니다. 어디든 갈 수 있습니다.